안녕하세요, 호치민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냐면은 컨텐츠 기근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맨날 돌아다니는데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우기라 뭐 어디 막 캠핑 가기도 힘들죠. 그래도 여행 가기도 쉽지 않죠. 그래갖고 이제 그래서 오늘은 좀 호치민 시내에서 뭐 보여드릴 거 없나 구글맵을 또 열심히 뒤지다가 옛날에 제가 찍어놓고 안 간 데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 단신마켓이라고, 키 작은 사람들 가는 데는 아니고 1군에 있는 시장이에요. 여기 뭐 하는 데냐면은 그 시장인데 수통 같은 거 있잖아요. 막 그리고 뭐 반합 이런 거 쌓아놓고 팔고, 이런 약간 빈티지 시장? 야상 이런 거, 그런 것도 팔 거고. 아마 저도 안 가봤는데 재밌을 것 같아서 가서 구경이나 한번 해보려고 그냥 가는 겁니다. 아, 여기 기분 좋아, 갈 때마다. 저 타이거 병뚜껑 경쾌하게 따지고 있잖아요. 딱 맥주 빵 나오고 있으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혼자 맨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막 떠들고 있으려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유튜브 하는 게. 터널도 약간 느낌이 있지 않아요? 여기는 음악이 좀 힙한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뭔가 좀 미국의 우범지대 같잖아요? 여기 예쁘죠? 저 왼쪽에 그 다리가 하나 있어요. 왼쪽에 있는 다리는 보행자 전용이거든요. 근데 저기는 못 가요. 그 뭐지? 요 다리 지금 여기 보이네. 저기는 이제 차나 오토바이는 못 가고, 저 올라가는 계단부터 약간 좀 유럽풍의 계단에 다리가 있는데, 저기 밤에 조금 좀 불량한 사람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시비 걸거나 하진 않거든요. 가볼만 해요. 재밌어요. 저기도 나름의 야경의 운치가 있어요. 밑에 막 먹을 거 팔거든요. 뭐 길거리 음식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해가지고 그런 거 먹는데 뭐 이재가 없는 분들은 그런 거 같이 먹어도 좋고. 닭을 이렇게 키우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닭이 저 장을 끌고 가지 않는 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아, 뭐가 있을까? 네, 궁금하네. 아니, 다 문 닫았네. 공급하는 데만 좀 열었고 나머지는 다 문을 닫았네. 이런 걸 팝니다. 낡은 거 없나? 옛날 거. 이런 워커 같은 것도 팔고, 뭐 이런 가죽 이런 것도 있어요. 생각보다 쓸만한 게 많네.
잘 뒤지면 여기 뭐 좀 득템 좀 하겠는데? 전투화, 사병용. 경찰 전투화도 있다, 경찰 전투화. 이런 파우치 귀엽다. 이거 좀 쓸만하겠는데? Chú ơi, chú ơi, cái này bao nhiêu?
100.000.
100 ngàn, mắc quá. 아, 좀 비싸네. 조금 비싼데? 5,000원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Cái này đi 80.
Tám chục? 아. Cái này 네, tám chục được không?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아. 이게 너무 비싼데? 아저씨 촬영하는데 오케이 해주기도 했고 하니까 그냥 하나 사드려야지.
Cái mà bỏ bao.
네? 응? Không, không sao. 여기 보면은 막 옛날 한국 군대 쓰던 물건도 많겠네. 골동품 같은 거 파는 데가 같은데. 빈티지한 물건 이런 거는 좀 관리만 좀만 하면은 뭐 다 쓸 수도 있겠는데? 와인 오프너다. 너무 예쁜데 이거? 와인 오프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면 재밌겠다. 이런 옛날 사진들도 있어. 누구의 사진인지 모르지만 이거. 저 등도, 저런 등도 있고. 와, 이거 뭐야? 케이스? 담배 케이스 같은 건가 보네. 이건 안에를 못 씻으니까, 이 플라스크는 안에 못 씻으니까 이거 쓰기 좀 그렇겠고. 앞에만 봤을 때는 재밌는 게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재밌는 게 많네 여기. 이런 빈티지 아이템들이 꽤 있습니다. 와, 저 안경 뭐야? 예쁨. 저 라이터 너무 예쁘다. 그림이 좀 그렇긴 한데 예쁘긴 하네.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이런 재밌는 데가 여기에. 여기는 좀 작정하고 털면은 뭐 하나 건져 가겠는데? 이건 다 신품들. 여기는 서양 사람들은 많이 오나 보네, 이런 데를. 여기 서양 아저씨들도 이런 거 좋아하지 또.
Другой вопрос, если они большого размера.
이게 찐이네. 옛날 느낌이네 이게. 탄띠에 진짜 꽂는 거. 재밌는 거 많은데 여기? 트럼펫도 있음. 이게 진짜 옛날 우비다. 이거 저 군대 있을 때 쓰던 그거랑 똑같은 우비인데. 와, 이거 맞으면 아프겠는데? 조용해서 좋긴 한데 볼 게 없네. 아, 이거 씨 5,000원 주고서 10만 동 주고서 눈탱이 아프네. 세게 맞아가지고. 문 닫은 시장 느낌 좀 멋있다 그래도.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이 위에가 무슨 카페 같은 게 막 엄청 많아요. 아, 여기 주차비 공짜네. 이거였으면은 괜히 씨 만동 달렸네.
어우, 여기가 맞나? 여기였던 것 같아. 맞나 봐. 여기 무슨 카페. 강아지. 얘는 거의 기절이네. 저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여긴 뭐야? 조향하는 데구나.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그냥 막 숨겨진 이런 매장들? 여기 옷가게네, 그냥. 이런 데가 많아요. 예쁘다. 아, 일장기를, 욱일기를 해놨어. 그럼 안 가지. 내가 가려고 했던 게 여긴 것 같아. 개어둡네. 빛이 하나도 없어. 여기는 저녁에는 바를 하는 데인데 전에 한번 와봤거든요. 아니, 타투샵도 있고. 네. 멋있네. 위에 나도 구경 가야지. 사람들 보는데 섞여서. 아파트 카페 저기 응우엔 거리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좀 다채롭네요. 느낌이. 여기도 카페네. 예쁘다, 여기. 어디 가서 커피를 한 잔 때리지?
Yeah, we are our space.
또? 아, 오케이.
Yeah.
<laughs> 예, 오케이.
<laughs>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그것도 있네? 올라가 볼까? 온 김에 다 가보자. 저기 문이었어. 들어가 봐야겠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실까? 촌스러운 벽지가 매력이 있네. 이게 힙한 바와 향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 지금. 마사지샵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향이 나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못 알아듣고 <laughs> 아이스 메콩 밀크 커피를 가져왔네. 참, 어쩌겠습니까? 그냥 마셔야지. 오케이. 맛있는데? 인테리어가 묘하네. 되게 매력있네, 여기 인테리어. 나중에 술 마시러도 한번 와봐야겠다. 이런 거 예쁘네요.
이름이 이게 풀 플리즈 써있네. 몰랐네 내가 아까. 문인지 어떻게 알아 이걸. 전체 매장 다 하면 열 몇 개 되려나 여기가? 뭐 많진 않은데. 아이고 저 안에 고양이들 잔뜩 사네. 일단 쭉 나가볼까? 그 건물이 낡은 거에 비해서 냄새가 좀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여기 주소 찍어드려도 근데 찾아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이고, 저기 사진 찍네. 웨딩 사진. 이런 좀 여기 간판 앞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네가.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뭔가 좀 이렇게 힙한 느낌 원하신다면 올만할 거. 내 오토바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1군에서 오래 못 놀겠어요. 힘들어 이제. 빨리 나의 고향 2군으로 가야지. 단신마켓은 평일날 문 다 열었을 때 오면 좀 재밌을 수도 있겠어요. 거의 다 문을 닫아놔가지고 문 닫힌 데가 다 공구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저런 빈티지 제품들 파는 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딱 그것만 보고 가기에는 매장 수가 너무 적고 솔직히. 근데 아무래도 벤탄시장에서 진짜 가까운 거리다 보니까 그냥 벤탄시장 가봐야 살 것도 없고 사실 똑같잖아요. 그런 거보다 저런 데 구경하는 게 더 재밌을 수도 있거든요. 저랑 취향이 비슷한 분들한테는 그냥 그런 절로 가보시는 것도 저는 좀 추천드릴만 하네요. 방금 전에 그 아파트 카페에 있는데 거기는 재밌어요 나름. 솔직히 저라면 아파트 카페 가는 여기 감. 물론 아파트 카페 그 응커피 거기 라떼 진짜 맛있거든요. 그 응우엔우의 거리 간 김에 거기 가는 것도 좋죠. 근데 저런 진짜 막 오래된 건물들에 있는 그런 좀 그 분위기 느끼러 가시는 분들은 여기가 조금 더 찐인 느낌이라 할까요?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하여튼 또 이번 주도 이렇게 잘 보냈습니다. 주말 좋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행복이 차오르네. 간만에. 어쨌든 기분 좋은 날씨 저는 좀 더 즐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걸 들고 한번 찾아가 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